이명박 정권이 조인트 사장을 통해서 우리를 상대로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사법부조차도 오늘 PD수첩 방영을 할 수 있다고 결정을 했는데 바로 다른 사람도 아닌 MBC 사장이 어떻게 MBC 방송을 스스로 못하게 한다는 말입니까? 이것은 이명박 정권의 사주를 받아서 우리 MBC를, 공정방송 MBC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자기 자신들의 탐욕 정권에, 이 탐욕과 폭력 정권의 허수아비로 나팔수로 삼겠다는 것을 명백하게 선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우리 민주시민들이 이 나라 민주주의를 지켜오고 공정방송을 지켜온 우리가 어찌 이것을 그대로 둘 수 있겠습니까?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우리 시민들과 국민들의 힘을 모아서 이 이명박 정권, 김재철 사장, 이 사람들을 상대로 투쟁하고 반드시 MBC를 살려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사실은 강원도 고성에 멀리 있었습니다. 그러다 트위터를 통해서 이 사태를 듣고 부랴부랴 달려왔습니다. 우리가 워낙 황망 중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우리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우리 선조들과 우리 많은 민주시민들이 때로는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얻은 언론의 자유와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이 언론의 자유, 이 MBC가 홀로 지키고 있는 이 언론의 자유, 공정방송, 우리는 반드시 MBC 이근행 위원장을 비롯한 동지들과 함께 지켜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비록 오늘 PD수첩은 방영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내일 또 모레 바로 언젠가 공정방송 MBC PD가 만든 PD수첩이 반드시 방영될 수 있도록 끝까지 끈질기게 국민과 함께 투쟁하고 꼭 성취해 나가자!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그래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비록 이 경찰의 위협 앞에 뭐 위협을 우리가 느끼는 건 아니죠. 예. 그러나 이 위협 경찰이 둘러싸는 가운데 우리가 비록 오늘 집회를 접더라도 오늘은 우리는 내일이 있고 또 모레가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더구나 내일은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 김대중 대통령께서 세상을 뜨신 지 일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우리 김대중 대통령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의 유지를 잘 이어받아서 이 나라가 민주주의가 살아있고 언론의 자유가 꽃피는 그런 대한민국 꼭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목숨을 다 바쳐서 함께 투쟁하고 전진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